인생이라는 긴 여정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증명하며 살아갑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의 가치는 어디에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수많은 이력과 성취를 쌓아 올립니다. 좋은 학벌, 안정된 직장, 사회적 지위, 그리고 때로는 종교적인 열심까지도 우리의 가치를 증명하는 훈장처럼 여겨지곤 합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평생에 걸쳐 쌓아 올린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가치가 없다면, 심지어 우리의 구원을 방해하는 장애물에 불과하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놀라운 고백을 통해 세상의 모든 자랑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아는 지식의 위대함에 대해 깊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이 은혜를 주변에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공유는 이 진리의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게 하는 귀한 믿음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성경 빌립보서 3장에는 사도 바울의 매우 강렬하고 단호한 경고로 시작됩니다. 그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개들이라니 참으로 충격적인 표현입니다. 바울이 이토록 강한 어조로 경고했던 이들은 누구였을까요? 그들은 바로 유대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구원을 받으려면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고 율법의 조항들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예수님의 은혜에 인간의 행위라는 조건을 덧붙인 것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더하기 할례, 그리스도 더하기 율법을 외쳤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진정한 할례, 즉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진정한 백성의 표시는 육체의 흔적이 아니라 마음에 새겨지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배하는 사람. 둘째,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자신의 가치와 영광을 찾는 사람. 셋째, 자신의 배경이나 노력, 즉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사람. 참된 예배는 인간의 노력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안에 성령을 보내주실 때 비로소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터져나오는 찬양과 경배입니다.
참된 신자는 자신의 구원의 확신을 물을 때 제가 교회를 얼마나 오래 다녔고 얼마나 많은 선행을 했는지 아십니까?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며 그분이 십자가에서 자신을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를 가리킬 뿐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바울은 자신의 과거를 꺼내어 가장 강력한 예시로 제시합니다. 만약 인간적인 조건이나 노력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면 자신이야말로 그 누구보다 더 완벽한 자격을 갖춘 사람이었다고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는 스펙이라는 단어에 매우 익숙합니다. 좋은 스펙을 쌓기 위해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치열하게 경쟁합니다. 좋은 학교, 좋은 직장, 좋은 집안. 이것들이 우리의 성공과 가치를 보장해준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부터 나열하는 그의 이력서는 그야말로 고대 유대 사회에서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스펙 목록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첫 번째 스펙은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마엘의 후손들은 13살에 할례를 받았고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은 성인이 되어서야 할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율법이 명한 그대로 태어난 지 정확히 8일째 되는 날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이는 그가 근본부터 다른 뼈대 있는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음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그는 이스라엘 족속이었습니다. 개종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된 사람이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의 일원이었습니다. 세 번째, 그는 베냐민 지파 출신입니다. 베냐민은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내 라헬에게서 얻은 귀한 아들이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이 바로 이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습니다. 바울의 본명이 사울이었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그의 부모가 아들에게 얼마나 큰 기대를 걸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한국의 명문가 출신이라는 자부심과도 같았습니다. 네 번째, 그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습니다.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헬라 문화권에 살면서 히브리어를 잊어버렸지만 바울은 민족의 언어와 전통을 완벽하게 구사하는 정통파 중의 정통파였습니다.
최고의 스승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최고의 엘리트 교육을 받았습니다. 여기까지는 그가 물려받은 선천적인 스펙입니다. 하지만 그의 노력으로 쌓아올린 후천적 스펙은 더욱 대단했습니다. 다섯 번째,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가장 엄격하게 율법을 지키는 집단이었습니다. 그들은 율법 조항 하나하나를 철저히 지키는 것을 넘어 수많은 자체 규정까지 만들어 지킬 정도로 열심이었습니다. 모 아니면 도였던 바울의 성격에 이보다 더 완벽한 집단은 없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그는 유대교에 대한 자신의 신념이 너무나 투철했기에 예수를 메시아라고 믿는 기독교인들을 증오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교회를 뿌리 뽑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의 열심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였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율법적 행위에서 그는 비난받을 것이 전혀 없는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 정결 예식을 행하는 것 등 모든 면에서 그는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이쯤 되면 그의 이력서는 그야말로 완벽 그 자체입니다. 혈통, 교육, 종교적 열심과 도덕적 완벽함까지. 만약 이러한 것들로 천국에 갈 수 있다면 바울은 아마도 천국의 가장 높은 자리에 예약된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성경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바울은 자신이 평생 목숨처럼 여기고 쌓아 올렸던 이 모든 완벽한 스펙들을 향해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자산이라고 여겼던 모든 것들을 이제는 손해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배설물로 여긴다고 말합니다. 배설물은 더럽고 아무 가치가 없으며 그저 버려야 할 것에 불과합니다. 어떻게 이런 급진적인 가치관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그가 가졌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이 위대하고 고귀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 손익계산서를 완전히 새로 작성했습니다.
과거에 수익 항목에 빼곡히 적어두었던 모든 자랑거리들을 과감하게 손실 항목으로 옮겨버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 내세웠던 그 모든 율법적 행위와 노력들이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더욱 교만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가장 큰 장애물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자신이 변호의 증거로 제출했던 서류들이 사실은 자신을 고소하는 가장 강력한 기소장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 모든 것을 버린 자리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채웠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의로움으로 하나님 앞에 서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나의 의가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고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핵심인 이신칭의, 즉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다는 위대한 진리입니다. 우리의 상태가 어떠하든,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든 우리의 노력과 상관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의롭다고 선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치 더러운 누더기 옷을 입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깨끗하고 완전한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 폐가가 있었다고 상상해 봅시다. 담벼락은 무너지고 창문은 깨지고 잡초만 무성한 흉측한 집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로운 주인이 그 집을 샀습니다. 법적으로 소유권 이전 서류에 도장을 찍는 순간 그 집은 법적으로 새로운 주인의 온전한 소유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칭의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보시고 법적으로 너는 내 아들, 내 딸이다. 너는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소유권 이전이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주인은 그날부터 폐가를 수리하기 시작합니다. 쓰레기를 치우고 무너진 담을 쌓고 깨진 창문을 갈고 아름답게 페인트 칠을 합니다. 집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주인의 손길 아래서 날마다 조금씩 새롭게 변화해갑니다. 이것이 바로 성화, 즉 거룩하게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이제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며 심지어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깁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자신이 점점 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는 영광스러운 그날을 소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교회의 가장 큰 핍박자였던 사울을 그리스도의 가장 위대한 사도인 바울로 바꾸어 놓았을까요? 그의 삶에는 두 번의 결정적인 만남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스데반 집사와의 만남입니다. 스데반은 복음을 전하다가 성난 군중들에게 돌에 맞아 순교했습니다. 그때 사울은 젊은 청년으로서 사람들이 돌을 던지기 쉽게 그들의 겉옷을 맡아주며 그 살인의 현장에 서 있었습니다. 그는 스데반이 죽어가면서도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날 밤 사울은 잠 못 이루었을 것입니다. 천사와 같았던 스데반의 얼굴과 자신을 죽이는 이들을 용서하던 그의 마지막 기도가 그의 마음을 계속해서 두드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만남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직접적인 만남이었습니다. 하늘로부터 강렬한 빛이 그를 둘러쌌고 그는 땅에 엎드러졌습니다. 그리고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이 주여, 누구시니이까? 라고 묻자 음성이 답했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 순간 그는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증오하고 박해했던 예수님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사실을, 자신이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행동이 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끔찍한 죄악이었음을 말입니다. 자신의 모든 의로움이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먼지에 불과하다는 것을 처절하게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충격적인 만남을 통해 그의 인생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토록 자랑하던 모든 스펙들을 기꺼이 버렸고 그 빈자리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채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손익계산서에는 무엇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십니까? 여러분의 선행입니까? 종교적 열심입니까? 아니면 세상적인 성공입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 모든 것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요, 그분을 믿는 믿음뿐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당신의 자녀 삼아주시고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의 모든 자랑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오직 그리스도 한 분만을 가장 귀한 보배로 여기며 살아가는 참된 기쁨이 오늘 여러분 모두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헛된 자랑과 나의 의를 내세우며 교만했던 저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의 모든 자랑을 내려놓고 오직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들게 하옵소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우리 삶의 가장 큰 기쁨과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